안녕하세요. 2020 졸업전시 발표를 하게 된 문화테크노학과 윤지윤이라고 합니다. 졸업작품 세부 내용, 기술 진행, 체험 컨텐츠 공간 구성도 및 결과물, 결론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최근 4차 산업혁명 기반 기술이 주목받고 있으며 특히 interactive media art 컨텐츠 개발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미디어 아트를 감상하면서 작품이 탄생하기까지의 과정에 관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Interactive media art의 큰 특징인 관람객들과 소통한다는 점을 기반으로 기획을 한다면 참신하고 재미있는 하나의 작품이 나올 것 같아 진행하기로 합니다. 주제는 과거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과거가 존재할 것인데 기뻤던 순간, 화났던 순간 등 수많은 기억들과 감정들이 존재하는 과거일 것입니다. 이런 복합적인 것들이 존재하는 과거를 잘 이용한다면 충분히 심오하면서도 의미 있는 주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획 의도는 과거의 공간 속에서 움직임으로 만들어진 잔상으로 표현된 자신의 다양한 기억들을 감정이란 음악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과거의 공간에서 나타나는 기억들을 사람들이 다양한 움직임으로 만들어낸 잔상으로 표현하고 기억들 속에 수많은 감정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방향에 따라 음악을 다르게 적용하여 표현합니다. 저는 관람객을 25개의 스켈레톤 관절 포인트로 분석하여 3차원 데이터를 인식하는 Kinect V2와 interactive한 컨텐츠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툴인 Unity를 활용하여 관람객과의 상호작용 중점으로 동작인식 기반 체험 전시 컨텐츠를 제작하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기술을 설명드리자면 빈 공간에 사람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아바타를 생성하고 각각의 조인트에 오브젝트를 삽입하여 아바타 형태를 갖추어 줍니다. 과거의 공간에 들어온 아바타는 로봇, 사람 모습이 아니라 그냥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해진 형태가 아닌 내면의 모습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Shader를 형성해 캐릭터를 추상적으로 표현합니다. 잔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캐릭터의 이전 시간대 위치 데이터를 저장하여 시간에 따라 반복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바타의 잔상을 제작 의도에 맞게 조절하면 결과적으로 오른쪽 아래 사진을 보시면 의도하고자 하는 잔상이 표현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완성된 아바타 뒷공간에 전체적인 분위기에 어울리는 배경을 집어넣고 영상을 위치시킵니다.
의미를 담고 있는 세 개의 영상들이 아바타 뒤에 위치하여 재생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자아가 현실에서 빠져나와 과거로 빨려 들어가고, 빨려 들어온 자아는 자신의 수많은 감정이 존재하는 기억들이 서로 이어진 모습을 보고, 이어진 기억들 중 하나의 기억으로 들어가 다양한 색을 가진 감정들로 다져진 바닥을 걷게 된다는 의미에서 사용될 것입니다. 영상을 중심으로 공간이 형성되는데, 과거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오브젝트로 벽과 천장을 만들고 shader와 파티클을 이용해 입체적인, 추상적인 공간의 느낌을 표현합니다. 오른쪽 아래 사진은 완성된 과거 공간의 모습이고요. 방향에 따라 다른 음악이 서로 랜덤 재생이 되게 구역을 정해 코딩을 삽입합니다. 완성된 과거의 공간 속에서 캐릭터가 관람객과 상호작용하는 예시 모습입니다. 체험 컨텐츠 공간 모습 및 구성도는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첫 시작은 대기 위치에 선 후 앞으로 움직이면 사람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상호작용이 가능한 아바타가 영상을 뚫고 들어옵니다. 이것의 의미는 관람객이 과거의 공간으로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슬픔, 아픔 등의 과거 기억을 떠올리며 체험하는 블루 존과 기쁨, 즐거움 등의 과거 기억을 떠올리며 체험하는 Glad Zone, 두 가지의 체험구역이 존재합니다. 동선은 블루 존으로 들어갔다가 두 가지 다 체험을 한 후 블루 존으로 다시 나옵니다. 관람객들은 각 존에서 상호작용과 동시에 재생되는 음악을 들으며 과거 기억에 맞는 자유동작을 취하면 빔이 쏘아지고 있는 벽에 관람객들의 자유동작들이 잔상 형태로 실시간으로 나타납니다. 위에서 언급한 관람객의 상호작용과 동시에 랜덤 재생되는 음악에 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뚫고 들어와 블루 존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예시 동작으로 주저앉으면 낮고 어두운 저음의 여러 개의 음악들이 랜덤으로 적용되고, Glad Zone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예시 동작으로 가볍게 뛰면 밝고 높은 고음의 여러 개의 음악들이 랜덤으로 적용됩니다.
I love you.
각 존에 어울리는 여러 효과음들을 모아 한 묶음으로 총 5개의 음악들이 Blue, Glad Zone에서 랜덤 재생될 것이고, 관람객이 만들어낸 잔상마다 다르게 적용된 소리는 단순한 음계가 아닌 자연의 소리, 우는 소리 등의 효과음들이 모여 음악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재생될 때 그 음악은 아름다운 음악이 아닐 것입니다. 전시 공간 내부의 모습과 외부의 모습, 전시를 나타내는 설명문, 그리고 전시 공간 발표 및 체험하는 모습입니다.
관람객들은 결과적으로 각자가 취하는 동작과 랜덤으로 적용되는 음악으로 인해 각자가 소유하고 있는 자신만의 특색 있는 그림 작품과 수많은 기억들과 감정들이 존재하는 과거 속 개인을 나타내는 음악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기획을 한 이유는 관람객들이 체험으로 과거를 떠올리며 내면의 소통을 통해 과거로 돌아가 마음의 평안을 얻기를 원했고, 그래서 움직임과 음악으로 인해 과거 속 기억의 감정을 느껴 그 공간 자체가 과거의 공간이 되는 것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Leave me alone.
Let's go. Great job, buddy. You did it.